2015년 3월 20일 저녁 9시 30분 중국 내몽골 한 젊은 여성이 차에서 내려 건물을 향해 미친 듯이 달리는 중입니다. 그녀 뒤로 중년 남성이 사격 도구를 들고 쫓아오더니 이내 여성을 향해 두 번 사격했습니다. 펑펑 소리와 같이 여성은 쓰러졌고 온몸을 떨기 시작했습니다. 아파트 단지라 행인도 많고 다니는 차도 많았는데 범행 현장은 그대로 노출되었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건 범행을 저지른 중년 남성은 내몽골 자치구 공안부 국장 자오리핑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미스터리 수사국입니다. 오늘은 중국을 충격에 빠뜨린 공안국 국장의 사건에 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공안부 국장이 마음먹고 사람을 해치려면 방법이 참 많았을 텐데 어쩌다 이렇게 위험한 방법으로 진행했을까요? 지금부터 알아봅시다. 이번 사건의 주범 자오리핑은 1951년 중국 랴오닝성 조양시 젠핑에서 태어났습니다. 자오리핑은 40년 넘게 경찰을 하며 우수한 평가로 결국 내몽골 공안부 국장 자리까지 올랐습니다. 자오리핑은 작가로서도 소질이 있어 탐정소설의 전개 경로, 다시마 전설 등의 다수의 책을 집필했으며 상도 탔습니다. 사실 수상의 비결이 그의 직함 때문이었을지도 모르지만 주변 사람들은 아무튼 쉬쉬하고 있었습니다. 사건 당일 정확히 무슨 일이 일어났었던 걸까요? 피해자 리용은 1988년생으로 자오리핑과 37살이나 차이가 났지만 출판 관계자와 작가로서 알게 되어 점차 연인으로 발전했습니다. 자오리핑은 리용에게 금전적 지원을 아끼지 않았으며 치펑시의 바이어 신청 아파트까지 선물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아파트가 바로 리용이 사격당해 숨진 곳입니다. 공안부 국장 자오리핑의 주위에는 여자들이 아주 많았는데 리용은 점차 그가 자신을 멀리하려는 사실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자오리핑과 헤어지게 되면 앞으로 돈은 어디서 얻을 수 있을지 걱정되기 시작했습니다. 출판업으론 많은 돈을 벌지 못할 것 같고 만족스럽지도 않을 것 같자 자오리핑을 협박해 마지막으로 큰 돈을 뜯기로 계획했습니다. 그녀의 계획은 이러했습니다. 사실 리용은 자오리핑과 자주 다녔었는데 그가 많은 부패와 뇌물을 받고 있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리용은 자오리핑의 뇌물수수 증거를 획득해 협박하기로 천천히 준비했습니다. 리용과 자오리핑은 데이트 후 호텔에 들렀습니다. 그녀는 모르는 척 먼저 샤워하러 들어갔고 자오리핑은 밖에 남아 은밀한 통화 중이었습니다. 300만 위안이면 문제를 처리해주겠다 라고 분명히 말했습니다. 자오리핑은 리용이 화장실에 있어 듣지 못했을 거라고 생각하고 편히 통화했는데 사실 리용은 침대 옆 가방에 녹음기를 넣어 녹취 중이었습니다. 아무 일 없다는 듯 데이트를 마친 리용은 집에 도착하자마자 곧바로 녹음기를 꺼내 내용을 들었습니다. 묘한 짜릿함이 온몸을 도배했습니다. 바로 그녀가 말하던 녹취 내용이었습니다. 리용은 바로 자오리핑에게 전화를 걸어 자기야, 재미있는 거 들려줄게 라고 말하며 녹취본을 틀어 자오리핑을 당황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어 그녀는 300만 위안만 준비해주면 신고 안 하고 조용히 있을게 라고 협박했습니다. 그러면서 요즘 나라에서 대대적으로 반부패하고 있잖아 라고 쐐기를 박았습니다. 사실 중국 돈 300만 위안이면 한화로 5억 5천만 원인데 적은 돈이 아니었습니다. 그녀의 말을 들은 자오리핑은 분노를 억누르며 자기야, 이러지 마. 내가 잡히면 당신에게도 좋은 점이 없잖아. 우리의 앞날을 생각해야지 라고 하였습니다. 리홍은 그의 말을 듣고 비웃으며 같이 살기는 무슨, 누가 당신 같은 노인네랑 살겠대? 돈이나 주세요 라고 말했습니다. 자오리핑은 할 수 없이 리홍에게 한화로 수백만 원씩 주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그치지 않은 리홍은 계속하여 돈을 요구했고 얼마 안 돼 자오리핑의 인내심이 한계에 도달했습니다. 그는 5억을 주어서 녹취 파일을 받아내더라도 만약 리홍이 녹음을 백업해 놓았더라면 영원히 협박할 것이라고 생각되었고 결국 리홍을 없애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이런 일은 아는 사람이 적을수록 안전하여 그는 직접 그녀를 해결하기로 했습니다. 자오리핑은 전직 형사였는데 경험이 많은 베테랑이었습니다. 그리고 늘 사격장에서 연습을 하여 사격 기술도 아주 좋았습니다. 이렇게 그는 리용을 해치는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치밀한 계획에 예상치 못한 놀라움이 발생했습니다. 자오리핑은 우선 휘발유통과 휘발유, 그리고 밧줄, 삽 등 도구를 구입하여 자동차 트렁크에 넣었습니다. 그리고 리용을 본인이 지정한 장소로 오게 하여 그녀를 해친 후 불태워 묻으려고 하여 약속 장소를 츠펑에 위치한 외진 곳으로 선택했습니다. 그는 혹시나 하여 약속 장소를 여러 차례 방문해 보았으나 여전히 인적도 드물고 CCTV도 없었습니다. 다만 한 번은 양치기 농부를 만나게 되었는데 그가 급한 일이 있어 집으로 돌아가야 해 그 대신 양을 돌본 적이 있었습니다. 자오리핑은 자신이 운전하던 아우디 차량의 가짜 번호판을 교체하고 차체에 만화 캐릭터 스티커를 붙였습니다. 언뜻 보면 여자가 운전하는 차로 보이게끔 하여 본인의 의심을 피하려고 했습니다. 그는 두 개의 사격 도구를 준비하고 본인의 외모도 위장하였습니다. 위장복에 모자, 그리고 마스크, 선글라스를 착용하고 초고속 카메라에 포착되어도 그가 누구인지 구분할 수 없게 했습니다. 모든 준비가 완료되자 2015년 3월 19일 4시에 그는 휴대폰을 끄고 후허하오터에서 츠펑으로 출발했습니다. 그는 이후에 츠펑에 있었다는 사실을 숨기기 위해 휴대폰 전원까지 꺼두었습니다. 새벽 1시쯤 그는 츠펑에 도착했습니다. 그는 우선 차에서 하룻밤을 보낸 뒤 다음날 아침에 새로 구입한 휴대전화로 리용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 당시 중국의 심카드는 실명제가 아니었기 때문에 휴대폰 번호를 쉽게 구할 수 있었습니다. 자오리핑은 전화로 자기야, 저번에 얘기한 돈 오늘 들고 왔는데 시내에 사람이 너무 많아. 보는 눈도 많으니 여기 교회에서 널 기다릴게. 저녁 7시까지 녹취 파일을 들고 와. 라고 하였습니다. 자오리핑은 왜 그렇게 늦게 약속을 잡았을까요? 그곳의 낮에는 양치는 사람도 있었고 또 밤에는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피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리용은 아무런 생각 없이 그의 지시대로 차량을 운전해 갔습니다. 그곳은 다니우 취안산이라고 불리는 곳인데 오랫동안 폐기되어 사람이 거의 없었습니다. 리용을 해쳐 그 자리에 묻어버리면 됐었고 그녀는 또 오랫동안 가족들과 연락하지 않아 몇 달이 지나 누군가가 그녀를 발견하여 수사한다고 하더라도 사건의 해결은 아주 어려워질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치밀한 계획은 어떻게 하다 사람이 많은 길거리에서 그녀를 사격하여 숨지게 했을까요? 자오리핑이 계획을 실행하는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일이 두 번 발생했습니다. 리용이 약속한 장소에 도착한 후 본인의 차량을 옆에 세우고 자오리핑의 차를 탑승하였습니다. 자오리핑은 그녀와 몇 마디 이야기를 나누더니 갑자기 주머니에서 사격 도구를 꺼내 그녀를 향해 세 번 쏘았습니다. 하지만 의아하게도 사격 도구가 정상 작동하지 않았습니다. 자오리핑은 매우 신중한 사람입니다. 그는 범행 전날 모든 도구를 완벽히 체크했습니다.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왜 가장 급한 시기에 제대로 작동하지 않았을까요? 이미 자오리핑의 계획은 탄로났고 리용은 자오리핑이 자신을 해치려는 걸 발견하자마자 바로 차 문을 열고 도망치기 시작했습니다. 이에 자오리핑도 그녀를 뒤쫓기 시작했습니다. 당황한 그는 주머니에 다른 한 사격 도구가 있다는 걸 까맣게 잊고 있었습니다. 리용을 따라잡은 자오리핑은 손에 든 도구로 리용의 얼굴을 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또 다른 신기한 일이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리용은 17번이나 구타를 당하여 얼굴이 붉은 액체에 잠기게 되었지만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그녀는 자오리핑이 당황해하고 있을 때 바로 일어서 고속도로를 향해 뛰기 시작했습니다. 분명 17번이나 맞았는데 그녀는 왜 아무 반응이 없었던 걸까요? 추후 법의학자가 확인한 결과 리용의 머리뼈는 일반인의 2배나 두꺼운 걸로 밝혀졌으며 이는 정말 그냥 우연이었습니다. 이렇게 두 번의 사고는 자오리핑의 이성을 잃게 했습니다. 그는 리용만 해칠 생각만 하고 리용이 흰색 차를 멈추게 하여 차에 탑승하고 있던 남자 한 명과 두 여자에게 범행 사실을 알리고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리홍은 자오리핑이 저를 해치려고 해요. 살려주세요. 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행인은 자오리핑이 누구예요? 라고 물었습니다. 리용이 자오리핑의 정체를 말하고 있을 때 자오리핑은 도구를 손에 들고 나타났습니다. 자오리핑이 그녀를 따라잡게 되자 그녀는 흰색 차에 타고 있던 사람들을 모두 내린 걸 보고 바로 그 흰색 차를 타고 문을 닫고 떠났습니다. 자오리핑은 바로 본인의 차를 타고 그녀를 쫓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흰색 차에서 내린 세 사람은 당황해하며 뭐야? 둘이 짜고 차를 훔치는 거 아니야? 빨리 경찰에 신고해! 라고 하였습니다. 한편 자오리평은 리용이 집으로 간 거로 추측하여 그도 그녀의 집 방향으로 달려갔습니다. 사람이 당황해하고 겁먹게 되면 무의식 중에 안전한 장소를 찾을 것입니다. 바로 리용에게 안정감을 주는 첫 번째 곳은 자신의 집이었습니다. 만약 리용이 경찰서로 찾아갔으면 아마 결과가 달라졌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리용은 급박해지자 정상적 사고가 불가했습니다. 그녀는 고속도로를 벗어나 츠펑시에 들어서자마자 백미러를 통해 자오리핑이 쫓아오고 있다는 걸 알아차렸습니다. 그제야 그녀는 경찰이 떠올랐습니다. 그녀는 구급전화를 걸어 자오리핑이 본인을 해치려고 한다며 살려달라고 외쳤습니다. 구급센터의 교환원은 자오리핑이 누군지 알고 있어 그녀의 말에 깜짝 놀라 상황을 자세히 물으려고 했지만 이내 전화가 끊겼습니다. 그녀는 차량을 본인의 집 앞까지 몰고 가 차 문을 열고 바로 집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뒤따라온 자오리핑은 그녀의 뒤에서 두 번의 사격을 하였습니다. 그의 손에 들린 도구는 마침내 정상작동되었습니다. 그는 리용을 숨지게 한 후 그녀를 차량 트렁크에 던져 다시 운전하여 다니우 치안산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차를 운전하여 범행 도구를 버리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무엇을 하든 소용없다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아파트 단지에 목격자가 너무 많았고 고속도로의 흰색 자동차 소유자도 분명 경찰에 신고했을 것입니다. 경찰은 이미 그 시점에서 그를 쫓고 있었을 것입니다. 3월 22일 오전 경찰은 자오리핑을 포위하여 그는 저항 없이 체포되었습니다. 자오리핑이 체포된 후 검찰청과 공안국은 그에 대해 포괄적인 조사를 했습니다. 그러자 총 2368만 위안, 한화로 약 43억 원의 뇌물을 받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공안기관은 그의 사무실을 수색해 다양한 범죄 도구를 발견했습니다. 자오리핑은 2016년 10월 11일에 재판을 받아 산시성 타이위안시 중급인민법원은 피고인 자오리핑에게 뇌물수수 혐의로 징역 15년, 추징금 200만 위안, 한화로 약 3억 6천만 원을 선고했으며 불법으로 사격도구를 소지하여 징역 5년, 그리고 폭발물 불법 보관죄로 징역 3년을 선고했으며 고의 상해의 극형과 종신 정치권리 박탈을 선고했습니다. 결국 그는 남은 얼마 안 되는 시간에 극형을 기다리게 되었습니다. 2017년 5월 26일 오전 산시성 타이위안시 중급인민법원은 자오리핑에게 극형을 집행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사건에 대해 시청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래 댓글란에 남겨주세요. 그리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미스터리 수사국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